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메이크업으로 성형하기 쿨톤 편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웜톤이다 보니까 그동안 웜톤 메이크업들을 많이 업로드 했었는데 특히 성형 메이크업에서 쿨톤 메이크업 요청이 많았어요. 아무래도 눈을 확장하거나 코를 줄여준다거나 입술을 도톰하게 해준다거나 이렇게 단점들을 커버하고 이목구비를 바꿔주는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관심의 폭도 조금 더 넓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쿨톤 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색조 제품들로 메이크업을 준비했으니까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색조 제품들 위주로 해줄 거니까 스킨케어는 스킵하고 피부 메이크업부터 시작해줄게요. 더샘의 스튜디오 파운데이션 쿨 이십일 호. 전 원래 파운데이션을 옐로우 계열의 이십삼 호 톤을 사용하는데 오늘은 피부부터 톤을 좀 바꿔줄 거예요. 이 톤이 정말 괜찮더라고요. 쿨 이십일 호긴 한데 너무 핑크핑크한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렇게 파운데이션 브러쉬에 잘 먹여서 이런 쿨톤 컬러 정말 오랜만에 써보는 것 같아요. 평소보다 톤이 엄청 밝죠. 오늘 쓸 컬러들이 퍼플 계열의 쿨톤 컬러들이라서 피부톤이 조금 이렇게 제 피부보다 밝아야지 예쁘더라고요. 반대쪽 마저 발라줄게요. 브러쉬를 세워서 발라줘야지 모공 속이 다 꼼꼼하게 발려요. 톤 체인지 메이크업이니까 목도 톤이 다르지 않도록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여러분, 오늘은 색조가 주로 사용될 거기 때문에 피부 메이크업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내줬어요. 톤부터 체인지해서 파운데이션까지 바꿔서 사용해주는 방법은 여기 저번에 쿨톤 메이크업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 모던 컬러. 제가 엄청 자주 사용하죠. 쿨톤, 웜톤 다 사용하기 좋다고 말씀드렸고 이걸로 전체적인 윤곽을 먼저 한번 잡아줄게요. 제가 피부가 밝지 않은데 이렇게 쿨톤 메이크업 하려고 피부를 밝게 해놓은 만큼 진한 컬러부터 사용하면 안 되고 연한 컬러에서부터 차곡차곡 쌓아줘야 돼요. 일단은 저는 앞 콧대가 살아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여기 눈 사이 미간 부분에가 넓은 걸 좋아하지 않아서 이 부분을 되게 신경 써줘요. 저는 지금 조명 앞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쉐딩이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이렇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저랑 같은 파운데이션 호수를 쓰시는 분들이라고 쳤을 때 이 연한 컬러로도 충분히 음영이 올라올 거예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콧대랑 이어서 아이 음영도 한번 가볍게 쓱쓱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입술도 오늘 도톰하게 해줄 거니까 입술 밑에도 요 두 번째 컬러 사용해서 모아주고 싶은 부분, 저는 콧대 쉐딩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줄게요. 코가 아까보다 훨씬 얄쌍하게 섰죠? 어려우신 분들은 천천히 따라할 수 있도록 코 쉐딩 링크도 띄워드릴게요. 중간 컬러랑 연한 컬러. 이게 이렇게 펜 타입으로 넓은데 도톰해가지고 넓게 넓게 쉐딩을 빠르게 하기 좋더라고요. 납작해서 이렇게 그냥 끝부분부터 얼굴 가장자리가 쉐딩이 가장 많이 되는 곳이니까 그냥 이렇게 내려와주면 쉽더라고요. 제가 원래 웜 톤이기 때문에 쿨톤 메이크업을 할 때는 쉐딩을 조금 더 섬세하게 해줘야 해요. 저랑 피부 톤부터가 다르기 때문에 쿨톤으로 했을 땐 레이어링 하면서 천천히 보면서 해줘야지 과해지지 않아요. 연한 컬러만 해줬는데도 확실히 이쪽보다는 이쪽이 훨씬 더 얄쌍해 보이죠? 그리고 나서 요 진한 컬러 사용해줘서 제가 조금 더 깎고 싶은 부위를 해주는 거예요. 저는 정면에서 봤을 때 여기 광대 부분이 조금 더 좁아 보였으면 좋겠기 때문에 진하게 쉐딩 한 번 더 들어가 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광대 선 밑에까지 이어서 이 부분에 턱선이 조금 더 선명해 보일 수 있도록 해줄게요. 차이가 확 보이시나요? 이쪽은 안 했고 이쪽은 한쪽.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줄게요. 볼살이 저보다 없으신 분들은 오히려 광대 밑을 쉐딩을 해줄 경우에는 얼굴이 더 뾰족해 보이면서 볼살이 더 없어 보일 수 있으니까 그냥 외곽 부분만 깎아주시면 돼요. 저는 볼살도 좀 있고 광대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줄이기 위해서 광대 부분을 감싸면서 쉐딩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눈썹을 해줄게요. 아나스타샤 베버리 힐즈 토프 컬러예요. 여러분 이 브로우 아시죠? 해외에서 엄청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 거라고 생각되는 제품인데 제 주위에도 이 브로우 한 번 쓰고 정착했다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렇게 기회가 딱 돼서 써봤는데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흔쾌히 광고로까지 진행하게 됐는데 여러분한테도 보여드릴게요. 오토 타입으로 돼 있고 한쪽은 얇은 심이 나오고 한쪽은 브로우를 빗을 수 있는 스크류 브러쉬로 만들어져 있어요. 예전에는 해외에서밖에 구매가 안 됐었는데 지금은 세포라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사용할 컬러는 요 토프라는 컬러고 어두운색 헤어 컬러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무난하게 잘 쓸만한 그레이 브라운 컬러예요. 컬러는 열한 가지로 나오기 때문에 헤어 컬러나 메이크업 무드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은 제품이에요. 제가 요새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썹 손질을 거의 안 하고 숱을 기르고 있는 중이에요. 고윤정 배우님 눈썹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렇게 좀 자연스러운 눈썹이 예뻐서 손질을 조금 미루고 있어요. 끝부분부터 그려줄게요. 눈썹만 그리면 메이크업 지저분해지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럴 때는 컨실러로 눈썹 밑을 한 번씩 더 작업해줘야 돼서 되게 번거로운데 이거는 심이 이렇게 얇다 보니까 한 올 한 올 심어주듯이 그리기도 좋고 난 눈썹 끝이 얄쌍한 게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제가 딱 그렇거든요. 산을 살려서 그려주거나 눈썹 끝부분을 정교하게 그려줄 때 진짜 좋더라고요. 무르지 않고 하드한 타입이라서 정말 잘 그려져요. 그리고 제가 사용해봤을 때 지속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힘을 빼고 아래에서 윗부분으로 이렇게 슥슥 그려주면 한 올 한 올 그려주기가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 윗부분으로. 저는 근데 앞머리 부분에 숱이 많기 때문에 끝부분을 조금 더 신경 써서 그려줘요. 꼬리 부분을 세심하게 그려줄게요. 자연스럽게 제 눈썹 따라서 살짝 올라가 있는 눈썹을 만들어줬고요. 눈썹을 평소보다 크게 그려주면 여기 여백이 좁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눈썹을 다 그려줬으면 아나스타샤 클리어 브로우 젤. 눈썹을 고정해주고 결을 예쁘게 보일 수 있게 만들어줄게요. 완전 클리어 브로우 젤이에요. 아무 색깔이 없는? 그전 성형 메이크업 했을 때도 저한테 눈썹 결이 어떻게 그렇게 예쁘냐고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이런 클리어 젤이 저처럼 눈썹 모가 진한 사람들이 내 본연의 눈썹 결의 장점을 살려주기가 되게 좋아요. 첫인상을 눈썹이 좌우한다고 하잖아요. 이걸로 좀 정돈되고 깔끔한 눈썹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별로 필요 없는 단계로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훨씬 제 눈썹 결이 강조되면서 더 예뻐 보이지 않나요? 반대쪽도 해줄게요. 이렇게 반대로 빗어서 안까지 묻을 수 있게 해주고 그다음에 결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앞머리 결은 조금 길을 들여야 되는데 길들이기가 힘드신 분들은 살짝 발라주고 픽스될 수 있도록 이렇게 손가락 열로 눌러주면 조금 더 고정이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브로우 젤을 하고 나면 눈썹이 굳어서 딱딱해요 하는 분들도 계신데 지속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눈썹이 딱딱해지지가 않아요. 그냥 살짝 코팅된 느낌? 이렇게 눈썹 결을 살려줬어요. 결 살려주니까 너무 예쁘죠?
그리고 섀도우 해줄게요. 이큰 셀피 무드 필터 아이 팔레트 삼 호 쿨 프레스드. 저번에 쿨톤 겨울 메이크업에서도 사용했던 팔레트인데 베이스 컬러부터 글리터까지 그리고 포인트 컬러까지 다 쿨톤이 사용하기 너무 좋은 컬러들로 돼 있어서 오늘도 이거를 사용해줄 거예요. 이 컬러 음영을 먼저 줄게요. 잘 안 보이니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언더까지 반대쪽도 톤체인지 메이크업 할 때는 이렇게 베이스 컬러들을 기본 음영 컬러들로 발라줘요. 그래야지 어떤 쿨톤 색조를 얹어도 자연스럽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이 컬러랑 이 컬러로 섞어서 뒤트임을 해줄 거예요. 오늘 저는 꼬리를 살짝 올려 그리고 싶거든요. 이런 납작한 브러쉬를 써주면 더 쉬워요. 올리고 싶은 꼬리 부분을 먼저 찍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음영이 살짝 생겼죠? 그럼 이 부분까지 이쪽보다 이쪽이 꼬리가 살짝 올라가게 되죠? 똑같이 여기도 안쪽으로 살짝 펴주기. 자연스럽게 눈매가 올라갔죠? 같은 컬러로 삼각존 부분도 터줄게요. 요 세 번째 컬러, 요거를 밑에 발라줘서 화사한 느낌을 줄게요. 애교살 부분에. 그리고 요 검은 눈동자 위쪽에만 톡톡 입체감 있게 만들어줄게요. 아이라이너는 디어달리아 붓펜 아이라이너 블랙 컬러 사용해줄 거예요. 이렇게 끝부분을 먼저 그려보는 거예요, 여러분. 방향이 잘 잡혀 올라간 것 같다 하면은 검은 자 끝나는 부분부터 끝부분을 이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채워줍니다. 내려간 아이라인이 아니라 올라간 아이라인을 할 때는 이 순서로 해주는 게 쉬워요. 꼬리를 올리고 싶으면 올리고 싶을수록 가운데랑 앞에 부분은 얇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려줄게요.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줬는데 뭔가 살짝 부족해 보이죠? 눈을 평소보다 많이 확장시켜주다 보니까 쌍꺼풀이 이 아이라인보다 짧아 보이잖아요. 이 컬러 앞에를 봤을 때 성형 메이크업이니까 쌍꺼풀이 조금 더 길어 보일 수 있도록. 중요한 건 여러분, 이 끝부분이랑 이 라인 부분이랑 닿지 않도록. 닿으면은 쌍꺼풀이 닫혀있는 느낌이 들면서 눈화장 자체가 답답해 보여요. 꼬리랑 평행이 되도록 빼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제일 진한 컬러로 아이라인 스머징 같이 해줄게요. 지금은 아이라인 너무 강하니까 살짝 풀어주듯이 반대쪽도 해줄게요. 이렇게 완성해줬으면 이목구비가 커지는 게 먼저기 때문에 음영들을 멀리서 봤을 때 티가 나게끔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속눈썹은 오늘 볼륨을 빵빵하게 넣어줄 건데 요 제가 볼륨 넣어줄 때 제일 많이 사용하는 콜로썰 마스카라예요. 근데 이게 시간 지났을 때 살짝 처지는 감이 있어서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를 먼저 한번 사용해줄게요. 처지지 말라고 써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얇게 쓸어만 주는 거예요. 처음에는 잘 몰랐었는데 이제 마스크 쓰고 습기가 올라오니까 시간이 지났을 때 아무래도 볼륨 마스카라라서 조금 더 속눈썹이 무겁다 보니까 살짝 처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콜로썰 마스카라. 여러 번 안 덧칠해도 바로바로 이렇게 볼륨이 빡빡 올라가죠. 웬만한 섬유질 마스카라보다 볼륨이 진짜 한 번에 잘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못 조절하면은 뭉쳐요. 아까 사용했던 브로우 솔 부분으로 지그재그 해주면서 뭉친 거 다 풀려요. 언더 부분은 살짝은 뭉친 듯이 이렇게 해주고 마무리로 애교살 만들어줄게요. 메이크업 벗겨지지 않도록 살살. 너무 끝까지 만들어주지 않고 중간에서 이렇게 없어지게끔만 해주는 게 올라간 눈매에 더 자연스러워요. 내려간 눈꼬리를 표현할 때는 이렇게 애교살도 같이 살짝 내려가주면 좋은데 올라간 눈꼬리에는 중간 정도까지 해주는 게 자연스럽더라고요. 언더에 글리터 같은 거 과하게 써주지 않고 눈만 커진 느낌이 들도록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마무리 해줄게요. 자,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아까보다 눈이 훨씬 더 커졌죠? 눈꼬리가 올라간 고양이 느낌이 나나요? 그리고 블러셔를 해줄게요. 스틸라의 블루밍 서울. 뽀얀 색상이에요. 살짝은 라벤더 빛깔도 나고 웃었을 때 가운데 부분 애기 같은 뽀샤시함을 만들어줘요. 코 부분도 살짝 스쳐 지나가줄게요. 이렇게 블러셔가 이쪽도 스쳐 지나가주면 얼굴이 살짝 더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다른 곳에도 살짝 뽀샤시한 느낌이 묻게끔 여기 눈 주변이랑 턱 쪽도 살짝 발라줄게요. 그리고 립! 레어카인드 오버 스머지 립 틴트 휘그 섀도우라는 컬러예요. 이런 쿨톤 베이스 립으로 써주기 정말 좋은 컬러예요. 칠리 컬러나 아니면 말린 장미 컬러 같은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사실 쓸 일이 별로 없었던 컬러인데 여름 쿨톤이건 겨울 쿨톤이든 다 상관없어요. 그냥 베이스로 써주면 찰떡으로 잘 어울리게 해줄 컬러예요. 발라줄게요. 이렇게 음파음파 해주고 제가 요 며칠 동안 입병이 나가지고 립을 못 발랐었는데 촬영도 못하고 지금 오랜만에 립을 발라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아리따움 포그 스머지 틴트 샹그리아. 겨울 쿨톤에 가까운 색상인데 이 베이스 립이랑 섞이면 여름 쿨톤에도 어울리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좀 더 많이 섞으면 겨울 쿨톤 느낌이 더 많이 나고 발라줄게요.
컬러 너무 예쁘죠? 두 개 섞이니까. 완전 쿨 톤들 다 뒤집어질 컬러. 이렇게 립 완성해줬으면 라스트 레어카인드 하이라이터 세 가지 나뉘어져 있는데 그냥 살짝 섞어서 써줄게요. 코끝 부분 강조될 수 있게 살짝 이마 부분이랑 살짝 이어서 해주는데 저는 이마 부분을 하이라이터를 많이 안 해요. 여기가 살짝 올록볼록해서 하이라이트를 하면 올록볼록한 게 조금 더 티가 나요. 이마가 매끈하신 분들은 이마랑 같이 이어서 해주시고 올록볼록하신 분들은 그 부분은 피해서 <laughs> 하이라이트를 해주세요. 눈 밑에 부분이 조금 더 화사해 보이도록 이 광대 바깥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오늘 쿨톤 성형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머리하고 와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액세서리랑 헤어까지 해주면 쿨톤 성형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